혈당 뚝 떨어뜨리는 최강식품 일곱 가지 알려드립니다. 당뇨 걱정되시는 분들 이거 꼭 드세요. 첫 번째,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청경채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 통곡물이요. 현미, 귀리, 보리 같은 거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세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크롬 성분이 혈당을 안정시켜주고요. 칼로리도 낮아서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 아보카도요. 좋은 지방산이 혈당 조절을 돕고 콜레스테롤도 낮춰줍니다. 다섯 번째, 베리류입니다. 딸기, 블루베리요. 당은 적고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혈당 안정에 최고입니다. 여섯 번째, 아몬드 같은 견과류요. 마그네슘과 크로뮴이 혈당 수치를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식초입니다. 식사 전에 조금만 드시면 탄수화물 흡수가 느려져서 혈당 상승을 막아줘요. 이 일곱 가지만 기억하시면 혈당 관리 끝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